세계에서 검증이 된 분이에요.
아, 월클이죠, 월클.
예, 우리 좀 월클, 예.
예.
우리 해 첫 출연인데 한번 인사를 좀 어, 나눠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유에프씨에서 싸우고 있는 코리안 좀비 정찬성입니다.
야,
목소리는 좀 귀여우시네요.
아,
예.
예. 아니 그 저기 코리안 좀비라는 그 애칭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이 별명이 좀 어떻게 좀 생기게 된 건지.
어, 이제 막 맞아도 안 쓰러지고 그래서 옛날에 이제 뭐 해외 분들이 아, 좀비 같다.
아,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붙게 됐죠.
아 해외에서 붙은 닉네임.
본인 그렇죠, 그렇죠.
어.
해외에서 제일 유명해요, 진짜.
이게 왜냐면 예, 본인은 어떠세요? 좀비라는 별명이 마음에 드십니까?
이게 격투기 선수한테 좀비라는 말이 되게 영광인 것 같아요. 쓰러지지 않고 되게 재밌는
아,
턱이 세니까.
경기를 위해서 네, 앞으로 계속 전진하는 스타일이니까.
예. 아, 그래서 본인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어.
네, 근데 이제 뭐 그 별명에 연연하지 않으려고 이제, 이제 기술로 싸워야 되니까.
아, 아,
어.
아니 저는 격투기 선수분들을 사실 잘은 모르는데 한국 격투기 선수분들 중에서 해외에서 인기가 가장 많으신 분이라고.
네. 아, 그렇죠. 예.
아니 김동현 씨는 자기가 제일 유명하다 그러던데.
네.
약간 살짝 웃으시.
<laughs> 네, 뭐 미국에는 네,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훨씬.
예. 약간 인터뷰 때 찬성 씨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어, 한국에서 인지도는 우리 뭐 또 추성훈 선수나 김동현 선수나 뭐 이게 대단하지만 어, 미국에서는 나한테는 조금 안 될 것 같다.
네, 맞아요.
아, 예.
뭐 얘기하셨죠 그렇게.
네. 아, 이게 제가 내 입으로 말하는.
아, 본인 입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아, 왜 땀이 나요? 아니, 이게
너무 너무 겸손해요.
예, 예.
둘이 둘이 얘기하는 줄 알고 아 그렇게 얘기했는데 네, 예, 그러게요.
예. 아, 둘이 얘기하는 걸 저희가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당황하지 마시고 둘만 얘기하는 줄 아시고 그냥
<laughs> 아, 땀이 갑자기. 예.
토크쇼는 본인 입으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맞아요. 네,
예, 예.
예, 예.
제가 훨씬 유명하죠, 미국은.
아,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게 이제 미국은 이제 격투기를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많은 것 같아서 그 뭐 시합장에 가면은 이제 뭐 제가 메인 이벤트 하고 뭐 이런 정도니까.
예. 많으니까. 아. 어, 그럼 지나가면 뭐 찬성, 찬성 막 이렇게 얘기하시나요?
그러니까 네,
좀비.
Zombie, zombie.
아, 좀비, 좀비 하시죠.
좀비라고, 좀비라고.
Korean zombie.
그러니까 찬성이라고 이름을 잘 모르고 성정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많고, 아니면 정, 아니면은 거의 다 좀비라고.
오. 아, 성정. 아. 어. 아, 좀비.
Zombie.
야.
Zombie.
아니 뭐 팬사인회도 이렇게 하시고 맞죠?
네, 미국에서 팬사인회를 좀 많이 했었죠. 그런 격투기 선수들만 모아놓고 하는 그런 이벤트가 있는데 거기서 뭐
예. 팬사인회를. 아, 그게 좀 너무 많이 몰려갖고 한 일곱 시간 하셨다고.
야.
그냥 일곱 시간 계속 그냥
와.
우와.
더
야, 팬사인회 일곱 시간 하기 쉽지 않은데.
우와.
사인을 좀 간단하게 만드시죠. 긴 거 아니에요, 사인은?
그래서 이제 좀 간단하게 해더라고. 처음에는 막 정성스레 해주다가 한 다섯 시간 지나니까 <laughs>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예.
되고.
케이지.
네. 네.
케이지, 케이지.
근데 저
되게
케이지.
유명하실 수밖에 없는 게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았었나요?
네, 예전에 제가 공익근무를 하기
그렇죠.
음.
전에는 삼 위까지 올라갔어요.
랭킹, 월드 랭킹 삼 위?
야.
네, 그렇죠.
우와.
야. 최근에도 좀 잊을 수 없는 그 경기를 좀 치렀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어, 네.
예.
최근에도 세계 랭킹 오 위 선수랑 싸웠고, 제가 그 당시에 할 때는 십이 십이 위였거든요.
맞죠, 맞죠. 예. 네, 네.
이렇게 이제 뭐 사람들이 다 진다고 했던 경기인데, 근데 이제 일 분 안에 제가
네, 근데요.
일본의 케이오.
아, 봤죠?
아, 아, 네.
예, 이 경기 봤죠. 예. 그러니까 어, 다들 그 진다고 예상을 해서 예, 뭐 사실 이렇게 예, 그랬었는데 아 멋지게 그냥 정찬성 선수가 일 분 안에
야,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아,
그런 게 짜릿하죠.
어, 정찬성 선수가 링에 올라갈 때 무조건 좀 이긴다고 생각을 했다고요.
네, 뭐 어떤 선수들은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아, 아 뭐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올라가는 겁니까?
뭐 그냥 제가 이제 뭐 애들도 있으니까 애들 먹여 살려야 되고 이거 이기면 돈을 두 배로 받거든요.
음, 아,
뭐 그래서 그런 것도
아, 그렇죠.
아 이기면 돈이 두 배.
아, 뭐 현실적인 얘기죠.
승리, 승리 수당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는 저는 격투기를 하는 이유가 좋아서 하는 것도 있지만 돈을 위해서도 하는 거거든요.
아, 네.
맞아, 맞아, 사실 그렇죠.
솔직하게. 네, 그래서 돈을 두 배로 벌려면 네, 이겨야 된다.
이겨야 된다.
아니 결혼하기 전하고 후에 좀 약간 그런 게 좀 차이가 있습니까?
아우, 차이가 많이 쳤어요. 예.
어떻게 좀 차이가 있나요?
아, 그때는 격투기 선수로서 막 이렇게 해서 좀 명예 이런 것들을 위해 싸웠는데
음.
지금은요?
지금은 이제 애들 위해서 그거밖에
아,
아,
오로지 애들을 위해서.
없어요.
그 가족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이제는 네, 안 다치는 거, 안 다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도 애들을 위해서
아, 그렇죠.
아,
아, 근데 전 진짜 궁금한 게 이렇게 뭐 자기 본인보다 랭킹이 높은 선수가 오면 약간 좀 위축은 되잖아요, 사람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 선수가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막 이렇게 깐족깐족거리는 사람.
아, 있죠, 있죠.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이런 사람 있잖아요.
아, 예.
야, 요런 선수는 보통 이 초에 가요. 이 초에. 이 초에. 요런 선수들은 한 이 초에 가죠.
아, 근데 그런 약간 좀 신경 쓰이고 막 그 심리전 있잖아요, 처음에.
예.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레벨에 가면 사실 이제 실력으로 승부하게 되기 때문에
어? 아,
아,
이제 신경이 별로 안 써요. 근데 제가 그 선수들도 많이 키우거든요. 그 선수들 보면 그런 거에 좀 흔들리는 애들도 많아요.
음. 아, 그래요.
이거 힘들리죠, 열받고.
아, 근데 뭐 사실 실력만 있으면 그런 거는
어.
어.
어, 그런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란 얘기죠.
크게 네네, 전혀 문제 아니에요.
음.
그 요번에 얘기하신 대로 레, 랭킹이 훨씬 높은 선수한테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어, 환호를 그렇게 크게 안 하셨다고 일부러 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 너무 이렇게 좋아하면 막 이제 우연으로 이긴 것 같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좀
아.
아.
차분하게 아 뭐
아, 아, 너무 좋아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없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뭐 내가 이기면
아, 그렇죠.
어.
예.
어, 이거 뭐야? <laughs> 내가 이러면은 좀 너무 그러니까.
어.
예, 그, 저 본능적으로
아.
아, 근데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나는
멋있더라고요. 아, 그냥 너무 멋있더라고요.
나 예상했던 거다.
어, 그냥, 그냥, 오케이.
어.
당신들은 몰랐지만 난 알았다.
어.
어, 생각보다 좀 더 일찍 끝났네?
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거 아, 예.
아니 근데 이제 그 세아의 아빠신데 아이들도 아빠가 이렇게 유명한 선수인 거 알아요?
이제 첫째가 여섯 살, 둘째가 네 살, 이제 막내가 두 살, 이렇게 두 살 또래인데, 네, 여섯 살짜리 첫째가 이제는 좀 알기 시작했어요.
어, 근데 아, 압니까? 이렇게 유명한. 예.
이제 뭐
오.
어.
같이 돌아다니면은 막 사람들 사진 찍자 그러면은 어, 어, 아빠는 왜 저 사람이랑 사진 찍냐고
<laughs>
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귀엽다. 아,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저 사람이 아빠를 좋아한다고 친구라고 그냥.
아, 아 그냥 친구라고?
<laughs> 근데 설명하기 너무 어려워요.
아, 그 정도 얘기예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니 그 인터뷰 때는 아빠가 싸움 잘해서.
예. 예.
네.
아니 그 왜 자꾸 인터뷰랑 다른 얘기를 하세요?
아, 제가 그, 그분이랑 얘기할 때랑 제가 그때 그냥
아니 지금 아니, 우리 좀비. 아니, 왜 자꾸 인터뷰랑 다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인터뷰 때는 아빠 싸움 잘해서 찍는 거라고.
이제 방송을 알기
이게 또 네.
예,
시작한 거죠.
이 사람한테 얘기할 때랑 다 달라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내가 이제 싸움을 잘한다고 얘기했는데
그러니까요. 예. 아, 그래서 아빠가 싸움 잘해서 사진을 찍는다.
네네.
음.
그리고 연예계가 인정한 뜨거운 주먹이죠.
줄리엔강.
그 연예인 주먹 순위 검색해보면 늘 상위권의 랭킹에 있으세요.
아, 있죠, 있죠.
알고 계셨어요? 네.
듣기만 알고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제가 직접 안 봤는데 그냥 친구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연락 와서 문자 와서 어, 야, 너 일 등이라고 했는데 그래서
아, 네. 어.
어.
좀 아, 놀랐어요.
일 등이지.
왜 그런지 모르는데 아마 체급이 좀 비슷한 사람이 없어서.
일단 아, 이게 진짜 피지컬이 참 좋잖아요.
어. 아니 근데 안 싸워봤는데 어떻게 랭킹 순위를 정?
그러니까 싸우기 전까지 알 수 없는데
네. 네네.
예.
그래서 나 이런 거 좀 신경 안 써요.
아니, 그 막,
약간 슈퍼맨하고 배트맨 누구 이길 수 그런 그런 얘기 비슷해요.
음. 음.
슈퍼맨이 이기지 않나?
아니 근데 안 써봐도 이렇게 대충 보면 알잖아. 여기서 일단 우리 넷은 뭐 다, 아니 윤희 씨 빼고 뭐.
네? 아니 뭐 찬, 찬, 뭐
아, 우리 셋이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지.
싸워 싸워 봤는데 웬만하면은 못 이겨.
멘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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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로페셔널 선수라서
아, 정말?
예.
아유, 저도 못 이기는데.
아, 그러면 줄리엔강 씨는 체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달라요.
만약에 경기에 나간다면?
지금은 헤비웨이트인데 만약에 실제로 나가면 아마 라이트 헤비웨이트?
라이트 헤비웨이트.
라이트 헤비웨이트.
어.
네.
아니 안일권 씨가 틈틈이 계속 좀 뭐.
근데 근데 그거 이거, 이거 저 미안한데 미안한데 그 티비 안 보니까
아니 뭐. 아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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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것도 많이 들었어요. 어떤 안일권 개그맨이
오.
어.
그 약간 무시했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나, 나 머릿속에 진짜 안일권 엄청 키 크고 센 줄 알았는데 아까, 아까 왔는데
그 들을 수밖에 없지.
아.
미안한데 어, 처음 봐서 그래서
아.
처음 본 느낌이 어땠어요?
이만해서 아, 이 사람이구나. <laughs> 저거 생각보다 좀 아유 잘
그러니까 줄리엔강 머릿속에, 줄리엔강 머릿속에 안일권
오늘 무시 많이 받네요, 오늘. 아, 참으세요.
네.
씨는 양치승 씨 같은 그 몸을 생각한 거예요.
아,
키도 크고인 줄 알았어요.
어.
진짜 근데 남자다운 아, 그, 그 개그맨이라고 들었어요.
아 약간 그 사람이 아, 본 첫 느낌이 어땠어요, 안일권 씨?
어, 딱 개그맨 같이 생겼어요. <laughs> 선수 말고, 선수 말고.
아, 오늘.
어, 자존심이 상한다.
아, 참아, 참아.
아니, 어느 정도 선,
야, 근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선수 약간 할 수 있는 줄
어.
아, 지금 아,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는 거죠, 지금 줄리.
알았는데, 어, 예, 귀엽다, 귀엽다,
아, 예, 귀엽다.
아니, 손이 너무 고와.
귀엽다.
예. 아, 글쎄요.
귀엽다.
이게 참 정말 오늘 뭐 일단 안일권 씨 얘기도 한번 좀 들어봐야겠습니다만,
네.
예.
예.
아, 근데 줄리엔강 씨가 실제로도 운동 굉장히 좀 잘하잖아요.
아, 잘하죠.
뭐 어떤 거 좀 배웠어요?
아, 뭐 그냥 뭐 주짓수 정도, 그 이 년 정도
주짓수.
아.
이렇게 주짓수 했고, 그리고 한국 와서 무에타이 좀 했고, 그리고 최근에 저 태국 가서 그 무에타이 그 훈련 캠프 그 프로 선수들이랑 좀 했어요.
어. 야. 아, 그,
예.
줄리엔강이 선수신 거예요?
아.
아니요, 뭐 그냥 아마추어 경기만 했는데, 네, 네.
프로는 아니라는 거죠. 어.
형도 선수이라서 나 미리 봤어요. 아, 좀 제가 좋아하는 거 너무 많아서 뭐 여행, 뭐 먹는 거, 노는 거 이런 거 하면서 만약에 선수 되면 그거 다 포기하고 희생해야 돼요.
어.
그것만 해요. <laughs> 이렇게 맨날 훈련해야 되니까.
아. 아, 그거는 할 수 없다.
그래서 그냥 취미로만 했어요.
음.
아, 이게 대단하시네요.